안녕하세요, 굿쇼입니다. 오늘 영상은 블로그 포스팅을 많이 해도 수익이 많이 나지 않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인데요. 핵심적이고 필요한 알맹이만 짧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블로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내가 포스팅한 문서들 중에서 어떤 포스팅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와 관련된 비슷한 포스팅을 많이 하면 그만큼 수익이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이 방법으로 많은 효과를 보고 있기도 하고요. 예전에 신사임당님 채널에서 월 1,000만 원 버는 방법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내용의 원리와 비슷해요. 그 영상에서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한 개 팔아서 10,000원 남는 물건을 하루에 30개를 팔면 월 1,000만 원 벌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블로그도 똑같습니다. 현재 10달러도 안 되시는 분들은 하루에 1달러 벌게 해주는 포스팅을 10개를 하면 돼요. 그리고 5달러의 수익이 나오는 주제의 포스팅을 10개를 하면 하루에 50달러의 수익이 생기는 것이고요. 이건 누구나 다 알죠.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1달러 생기는 포스팅이 어떤 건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키워드 자체가 블로거들의 재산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알려주는 블로거들은 사실 없어요. 하지만 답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요. 자기가 발행한 포스팅을 살펴보면 되는 거거든요. 내가 포스팅한 글 중에서 어떤 포스팅에서 수익이 가장 많이 나오는지만 파악해도 여러분의 평균 블로그 수익은 상당히 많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속 조회수 높고 문서수 작은 그런 키워드만 찾아서 포스팅하려고 한다는 게 문제죠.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포스팅을 많이 한다, 수익이 많은 포스팅이 무엇인지 파악한다, 관련 주제와 비슷한 포스팅을 많이 한다. 첫 번째, 포스팅 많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수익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포스팅이 무엇인지 파악한다, 이 부분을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수익 나는 포스팅을 알려면은 구글 애널리틱스를 활용할 줄 아셔야 돼요. 애널리틱스 등록하는 방법하고 수익이 나는 페이지를 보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글에서 애널리틱스를 검색하시고 접속하셔서 가입하신 다음에 처음에 화면을 보시면은 좌측에 이런 메뉴들이 떠요. 여기 보시면 하단에 관리를 눌러주시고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관리 메뉴 들어오셨으면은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저는 이미 여러 개 사이트를 등록했기 때문에 그 설정 버튼을 눌러서 계정 만들기를 들어왔는데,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 계정 만들기 화면이 아마 뜨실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새 계정 이름에다는 여러분의 블로그 이름을 적으셔도 되고 본인이 이제 알아보기 쉽게 그 계정명을 적으시면 됩니다. 계정명을 넣으시고 아래로 쭉 내리셔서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속성 설정이라는 게 나오는데 속성 이름 넣는 난에도 원하시는 이름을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보고 시간대하고 통화를 본인한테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통화를 미국 달러로 설정해 가지고 시간만 대한민국으로 바꾸고 통화는 미국 그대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비즈니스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뭐 해당하는 만큼 선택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셔도 되는데, 뭐 비즈니스 정보 같은 경우는 필수 사항이 아니라서 저는 특별히 체크를 하지 않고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애널리틱스 한국어로 또 다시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GDPR 체크하시고 동의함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플랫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저희는 블로그니까 웹을 선택합니다. 이곳에 자신이 연결할 티스토리 블로그의 주소를 넣도록 합니다. 주소를 넣으시고 이렇게 스트림 이름 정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트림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왔으면은 여기서 이 측정 아이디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복사를 하셔서 여러분이 연결하시려는 티스토리 블로그로 이동을 합니다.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플러그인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플러그인 중에서 구글 애널리틱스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복사했던 추적 아이디를 넣고 적용을 누릅니다. 그리고 만약 그 추적 아이디로 넣고 보통은 48시간 이내에 이제 값이 측정돼서 나오는데, 그래도 이게 되지 않는다면은 메타 태그를 이용해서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웹 스트림 세부 정보에서 새로운 페이지에 태그 추가 항목에 보시면은 이 전체 사이트 태그 이곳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에 이 태그가 나오는데 이거를 복사를 해주시고 페이지로 넘어와서 스킨 편집을 하신 다음에 HTML 편집을 들어가셔서 헤더와 헤더 사이에 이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애널리틱스에 여러분의 티스토리 블로그를 등록하는 거 완료가 되고요. 등록이 되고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였을 때 여러분의 블로그 수익이 어디서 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애널리틱스 메뉴에 오시면은 왼쪽 메뉴에 이 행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행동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게시자에서 게시자 페이지를 눌러줍니다.
이 게시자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게시자 수익 이 항목을 내림차순으로 정렬하신 다음에 가장 높은 수익이 나는 페이지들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구글에서 이 CTR이나 여러 가지 이런 정보에 대해서 노출하는 걸 금지를 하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밖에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앞에 페이지 이 메뉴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페이지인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을 확인을 하시면은 이 중에서 CTR도 높으면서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포스팅들이 어떤 것인지 찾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많이 계속 발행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블로그 수익이 전체적으로 많이 상승하시는 것을 분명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자신의 그 블로그를 애널리틱스에 등록하는 방법하고 어느 페이지에서 수익이 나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1일 1포스팅 하는 것도 중요하고 더 좋은 키워드 발굴해서 발행하는 것도 중요한데, 현재 내가 먼저 발행하고 누적된 포스팅들 중에서 어느 게 수익을 나한테 가져다 주는지를 좀 먼저 파악을 하시고 늘려가시면서 여러분의 수익 나는 키워드하고 포스팅을 누적시키면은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 영상을 만드는 데 더 힘이 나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